차트의 여러 가지 패턴을 익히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양봉 패턴만 제대로 익히셔도 충분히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양봉 패턴 중에서도 아주 높은 확률로 수익을 가져다주는 패턴이 바로 적삼병 패턴인데요. 적삼병 캔들은 고점을 높여가면서 나타나는 연속된 세 개의 양봉을 말합니다. 일봉 기준으로 하면 삼 일 동안 연속으로 주가가 올랐다는 거죠. 우리가 단순하게 봤을 때는 양봉이 세 번 연속으로 떴으니까 내일도 더 오르지 않을까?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안일한 생각으로 주식을 하시면 여러분의 계좌는 아주 빠르게 녹아내릴 겁니다. 실제로 파악하기 쉬운 패턴인 만큼 초보분들이 잘못된 접근 방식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 적삼병 캔들 패턴을 활용해서 승률을 높일 수 있는 올바른 매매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적삼병 캔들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추가 상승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확률이 높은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는데 이걸 판단하시려면 적삼병 캔들 패턴이 주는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적삼병 캔들 패턴은 하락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매물대를 뚫어 올리는 강한 적삼병이 출현하면 실제로 급등할 확률이 높은데요. 이런 식으로 박스권에서 낮은 거래량과 함께 양봉 세 개가 나왔다고 무조건 적삼병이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쌓여있는 매물대를 뚫어버릴 정도로 강력한 적삼병이 나오거나 일봉상 오 일 이평선을 타고 올라간다거나 전고점을 뚫고 올라간다거나 하는 강력한 매수세가 확인돼야 진정한 매수 시그널을 주는 적삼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서 매물대를 뚫어 올리는 강력한 적삼병은 조정 이후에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또 오 일 이평선에서 출현하는 적삼병, 전 고점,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적삼병, 이런 것들은 주가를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차트 분석은 기본적으로 관성의 법칙과 연관이 깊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주식에서 거래량, 거래대금은 달리는 차의 연료와도 같습니다. 강력한 매수세를 동반한 거래량이 받쳐줘야 전고점 저항이라는 언덕을 뛰어넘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앞서 보신 차트 패턴들이 주가의 상승 동력이 강해질 때 주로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물론 강력한 거래량이 받쳐주더라도 계속해서 양봉만 뜨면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적삼병이든 장대 양봉이든 급등 이후에는 이전에 쌓여있던 매물들이 소화되는 눌림목 구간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 조정 구간에서 매물들이 잘 소화되는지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으로 전환될 때를 매수 타점으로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적삼병을 활용한 매매 기법은 단순히 양봉 세 개가 나타났을 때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음봉과 조화가 되었을 때, 급등 이후 조정 구간에서 매물을 잘 받아내주고 반등이 확인됐을 때, 한마디로 이제 방해물이 없이 올라가는 일만 남았을 때 큰 수익을 노리고 진입하는 매매법입니다. 이때 상승할 힘이 충분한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거래량보다는 거래대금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눌림목 구간에서 음봉 캔들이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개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지만 만약 음봉 캔들 중 단 한 개라도 최초 양봉 캔들을 이탈해서 아래로 떨어졌을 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원칙만 잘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아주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월에 초전도체 이슈로 상승했던 파워로직스의 일봉 차트인데요. 적삼병 출현 이후 보합과 음봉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반등을 확인하고 매수하셨다면 적삼병 패턴과 장대 양봉이라는 강한 매수 신호를 신중하게 두 번 확인하고 진입하셨어도 이렇게 고점까지 구십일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셨다고 하더라도 고점 이후 음봉, 다음날 개파락까지 확실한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천천히 나오셨더라도 수익을 보고 탈출할 수가 있었던 거죠. 촬영일인 사월 삼일 기준 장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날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상승한 엔켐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오일선 위에서 적삼병이 출현한 이후 연속으로 또 한 번 적삼병이 나옵니다. 오일선 아래로 떨어지기 전까지 거래대금이 받쳐주면서 강한 상승을 했죠. 이제 좀 보이시나요? 이런 상승 패턴 찾아서 매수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초보자분들이 특히 어려워하시는 게 이제 언제 팔면 되겠냐인데, 적삼병 패턴 매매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확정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욕심을 버리고 원칙에 따라서 기계처럼 매매하시는 게 최고의 방법인데 사람이 그렇지가 않죠. 더 갈 것 같아서 무리하게 보유했다가 크게 수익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통은 여기서 팔아요. 지지하던 이평선을 이탈하고 아래로 빠지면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매도 신호가 또 있었죠. 일단 양봉인데 거래대금이 빠졌다는 것만 봐도 매수세가 약해졌다는 걸 파악하시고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캔들 모양을 도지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냥 외우세요. 십자가 모양은 도지 candle, 도지 캔들 나오면 추세가 전환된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승하고 있는데 도지 캔들이 나왔네, 거래대금 줄었네, 눈 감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제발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셔서 돈을 크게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으실 때는 여러분들도 아, 이럴 때 사면 되겠구나, 이런 게 오르는 차트구나 보이시겠지만 막상 직접 해보려고 하시면 막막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만 이해하셨어도 여러분의 매매 승률은 올라가겠지만 저는 이번 영상에서 더 직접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매할 때 사용하는 적삼병 검색식과 적삼병 출현 전 급등 신호가 나온 종목을 여러분이 미리 찾아내실 수 있는 검색식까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월 삼일 오늘 적삼병 검색기에 나온 종목을 보면 엔켐 하나가 나왔죠. 그만큼 장이 안 좋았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만 찾아주는 검색기를 이용하시면 위험한 매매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우리가 세력이라고 부르는 기관, 외국인도 갈려 나갑니다. 개인은 말할 것도 없겠죠. 실제 차트로 검색기에 나온 엔켐 차트 분석 한번 해드리고 이 검색기 공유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이런 내용 공짜로 다 알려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구독자분들이 크게 호응해주시는 특별한 선물 드리고 남은 내용 이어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투자 관련 서적도 읽어보시고 강의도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주식을 시작하고 사 년 정도는 정말 많이 잃어봤기 때문에 영상을 찾아오시는 분들의 간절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채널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방에서는 제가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 설명드린 매매기법이나 조건 검색식 등을 실제로 활용해서 찾아낸 종목들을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에 레몬이라는 종목 추천드렸고요. 실제로 당일에 한 번, 다음날 또 한 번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정보 받으신 분들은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강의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급등 매수 타점이 나왔다고 설명을 드렸고 오르게 된 경위, 모멘텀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구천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월 달에는 초전도체 테마가 가장 큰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 역시 이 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신성 델타테크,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등 관련주를 알려드렸고요. 결과는 모두 두 배 이상 크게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많이 시청하시고 계실 텐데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 중 수익을 직접 보면서 공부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분이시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모의투자로 연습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종목만 띡 하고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매매법을 활용했고 왜 올랐는지도 설명을 드리니까 공부 목적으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하신데 인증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 제 번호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문자를 이렇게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는데 특정 시간에 문자가 몰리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제가 응답이 없더라도 이거는 통신사 문제라서 그런 거니까요. 한번 보내고 실망하지 마시고 꼭 세 번까지는 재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락 없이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삼일 당일입니다. 검색창에 공일오육을 검색하면 조건 검색 실시간이 나오죠. 여기서 적삼병 검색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엔캠이 나오죠. 엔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일선 위로 양봉 세 개, 적삼병이 나왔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적삼병입니다. 이런 게 매수하시기가 괜찮다는 겁니다. 물론 눌림 이후에 조정받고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야겠죠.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엔캠 모니터링 하시면서 적절한 매수 타점이 나오면 제 영상을 좀 반복해서 보시고 아, 이때 사라는 거구나 정확하게 이해되시고 나면 한번 연습해 보셔도 좋을 종목입니다. 다음으로 급등주 찾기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급등주 찾기를 검색해보면 이렇게 종목들이 쭉 나오죠. 이런 하락장에서도 다 오른 종목들만 나왔습니다. 장 시작 이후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들을 이, 삼 퍼센트 오르는 시점에 잡아내는 검색식입니다. 초보분들이 상승하는 종목 패턴을 익히기에 정말 좋고 단타 매매하시기에는 뭐 보시면은 상한가 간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들 평소에는 훨씬 더 많은데요. 수두룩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지금 오늘 하락장이어서 이 정도 나온 건데 여기 나온 종목들만 이, 삼 퍼센트 오른 시점에 잡힌다 그러면 끝났죠. 이거를 아, 같이 드리겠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여러분. 장중에 시간 내시기 힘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종가 매매 검색 설정법도 같이 첨부해 뒀습니다. 마우스 클릭만 할 줄 아시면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뒀으니까 어려울 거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이것들도 영상에서 공개한 제 번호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으로 참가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반신반의 했는데 진짜 그냥 이렇게 알려줘도 되는 거냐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직접 뭐 해보겠다, 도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보내셔도 됩니다. 영상 봐주신 걸로 충분합니다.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저도 이제 주식을 알려주신 스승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매매법을 실전에서 적용해가지고 수익 내는 걸 보여주시고 종목도 짚어주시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실질적인 도움을 안 주셨으면 저는 주식으로 먹고 살기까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분도 돈 받고 저한테 알려주신 거 아니거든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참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 없이 돈 벌려고 하지 않으시니까요. 이런 강의 찾아보시는 분들은 공부하려는 마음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공부하시는 이유는 불안해서겠죠. 저도 그 마음을 압니다. 이렇게 수고스럽게 찾아서 노력하시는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주식시장은 사람이 죽어나갈 수도 있는 곳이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방 들여오시려는 분들은 제가 공유하는 정보로 돈 벌겠다는 마음보다도 나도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자, 공부하자라는 마음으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에 항상 말이 길어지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